안녕하세요, 대주주입니다. 오늘 좀 배경 화면을 딴 걸로 바꿔봤는데 어떻습니까? 멋있죠? 정말 저런 그 여행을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니까 더 그리워지는 것 같고, 요즘은 가끔 진짜 옛날 여행 갔던 사진들 막 꺼내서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다 그러실 것 같은데, 오늘은 이제 첫 시간에 제가 PER에 대한 걸 했지 않습니까? 네, 오늘은 이제 ROE에 대해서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PBR에 대해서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자산가치 쪽, 그다음 배당에 대해서는 했죠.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은 제가 봤을 때는 PER, ROE, 이 PBR, 그다음 배당, 이 네 가지. 그러니까 이 네 가지에 대한 부분들은 예전에 제가 한참 전 초기 실적주, 배당주, 성장주 이런 거 얘기할 때 언급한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. 이 네 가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알고 산업마다 잘 응용한다면 기본적 분석은 저는 그냥 그걸로 됐다고 봅니다. 그리고 더 재미있는 것은 이 PER, ROE, PBR과 배당을 제가 앞으로 이제 쭉 이제 배당을 했고 설명을 이제 다 이제 네 편에 걸쳐서 다 드리면 이 네 가지가 다른 것 같지 않습니까? 하나는 PER, 당기순이익, 주가 수익별로 나누고, ROE는 영업 자기자본이익 영업이고, PBR은 자본, 순자본에 대해서 나누는 거 이런 개념, 배당은 배당인데 이 네 가지를 관통하는 또 핵심이 하나 있습니다. 근데 그 핵심은 나중에 이제 PBR 마지막 편 할 때 알려드릴 건데, 결국은 기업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이 PER과 ROE와 PBR과 배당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주식 투자가 다시 뭔지를 사실 한번 깨우쳐 드리려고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다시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시죠. 이제 오늘은 ROE입니다. ROE. 그러니까 ROE는 어떻게 보면 PER이란 개념보다는 좀 이해하기 쉽습니다. 자기 자본 이익률. 그러니까 그 회사는 여러분들 집도 마찬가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집에 있는 본인에게 집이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총 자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차도 있고 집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? 핸드폰도 있고. 거기에 이제 대출 빼고, 대출이나 빌린 돈 빼고, 자기 그게 이제 빼면 그게 자기 자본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기업이 1년 동안 돈을 벌어들이는 그 당기순이익, 이건 PER의 개념에서 쓰이는데, 자기 자본을 기준으로 당기순이익에 곱하기 100을 해서 어느 정도 자기 자본의 이익을 잘 굴리느냐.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, 우리도 왜 좀 능력 있는 사람이, 좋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, 신뢰가 높은 사람이 대출도 잘 땡기지 않습니까? 대출도 능력이라 하지 않습니까? 부채도 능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기업도 부채를 잘 끌어들이는 기업들이 능력이 있는 기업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채를 굉장히 잘 활용하는 기업들이 이 ROE가 높습니다. 그래서 부채 비율이 보통 ROE가 높은 기업들 보면 부채 비율이 높거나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기업들이 이렇게 물건을 팔고 이제 바로바로 우리 그 편의점 같은 데나 우리 일반적으로 B2C에서는 바로바로 이제 현금이나 결제가 되지만, 기업들은 이 뭐 매출 채권이나 어음이라는 형식으로 물건을 이제 갖다 줘도 뭐 한 달 혹은 뭐 석 달 혹은 뭐 나눠서 6개월 이런 식으로 돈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기업들 중에서는 이렇게 그 매출 채권이라는 게 쌓이고, 이렇게 이제 그 기업들에 납품하다 보면 이런 매출 채권의 일부가 회수가 안 돼서 뭐 기업이 부도가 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갑자기 일시적인 적자로 뭐 잡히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. 이게 회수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이게 그 두 가지입니다. 그 ROE가 높은 기업들은 부채 비율이 높은 특징이 있고 아닌 경우도 있지만, 또 하나 매출 채권의 회전율이 엄청 빠른 겁니다. 금방금방 팔리고 금방금방 회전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잘 팔리는 상품이나 굉장히 이 상품이나 이 제품, 이 기업이 하는 소비가 시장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재고가 거의 없는 수준의 기업들이 이제 이 자기 자본의 회전율, 그러니까 이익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업, 이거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 보면 보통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 자산 총계 기업이 뭐 이거 지금 NHN에서 한국사이버결제 갖다 왔는데 뭐 자산 총계가 3,525억 정도 되는데 이렇게 부채입니다. 부채가 2,048억 정도 되고요. 그 부채 빼고 나서 이게 자본 총계, 이게 자본이에요. 이 자본을 기준으로 NHN 한국사이버결제가 1년에 뭐 100억을 벌어들이든 200억을 벌어들이든 이 자본을 기준으로 나눠서 100을 곱하는 거예요. 나중에 좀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이 한국사이버결제가 저번에 세틀뱅크 제가 설명할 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5% 정도밖에 안 나와요, 비지사들은. 근데 잠시 볼까요? 네, 보고 가시죠.
근데 보세요. 이 영업이익률은 이게 NH한국사이버결제인데 영업이익률은 5% 막 6%, 6% 이렇게밖에 안 나요. 이게 PG사들이 이게 결제 수수료 먹는 회사니까. 근데 부채 비율을 보세요. 부채 비율이 이제 뭐 한 100, 한 40%, 막 150% 이렇게 좀 높죠. ROE 보세요. ROE. 그러니까 이게 부채 비율도 좀 높고 이 ROE가 이게 금방금방 PG사들이 결제가 큰 그 부도나 어떤 부실 없이 계속 계속 결제가 되면서 자본 회전율이 높으니까 ROE는 20%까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낮지만 NH한국사이버결제는 이 ROE가 굉장히 계속 높아지는 그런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워렌 버핏의 ROE 설명할 텐데 <laughs> 이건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그 일반인들 우리 주변에서 그 대표적 ROE 사례가 있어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영끌이에요. 영끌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부동산 대출이죠. 그러니까 부동산은 대한민국 건국 이래까지는 아니고 6.25 동란 이후에 대한민국의 부동산은 크게 꺾이지를 안 하고, 물론 잠깐 침체된 사이클은 있지만 부동산은 마치 무조건 뭐 청약이나 분양, 특히 부동산들은 일단 뭐 기다리면 본전은 먹고 가는 거니까 부동산 청약 분양은 대박이고, 여기에 이제 영끌, 그 영끌이 이제 부채를 이빨 <laughs> 땡기는 거죠. 그래서 막 한 5년, 6년 있으면 뭐 6억짜리, 지금 대출 규제가 있지만 뭐 6억짜리 아파트들 뭐 자기 돈 2억 정도밖에 안 넣고 대출 땡겨가지고 그 6억이 지금 10억 정도 되니까 2억으로 4억 빼고 10억 됐으면 4억 번 거니까 그러니까 ROE 200%가 되는 거예요. 대표적인 우리 그 주변의 우리 사례가 이 영끌입니다. 영끌. 이게 바로 ROE예요. 워렌 버핏이 이 ROE 투자를 굉장히 이제 즐겨하는 투자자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뭐 가치 투자자다, 장기 투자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PER의 개념이나 뭐 배당이나 이라는 개념이나 뭐 자산 가치가 높고 저평가된 기업들보다는 이 ROE가 높고 꾸준한 기업들을 굉장히 선호합니다. 이 책에서 워렌 버핏의 8가지 투자 전략과 뭐 이런 게 나오는데, 여기에서 워렌 버핏의 투자 전략 8가지 중에 2가지가 ROE와 관련된 거예요. 그건 왜 그러냐면 그 ROE라는 게 결국 자기 자본 이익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게 결국 주주들이 이제 모아놓은 기본적인 그 자본, 그러니까 그게 내가 이 회사의 주식을 샀을 때 그게 이 회사의 주식을 투자한 자기 자본이 되는 거고, 그 투자 수익률이 가장 높은 그 투자 수익률과 자기 자본의 투자 수익률과 직결되는 지표인 ROE를 굉장히 좋아하고, 이 ROE가 좋은 기업들은 경제적 해자가 있거나 아까처럼 굉장히 상품이 잘 팔리거나 저렇게 사업을 굉장히 잘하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좋아했습니다. 예전에 워렌 버핏이 투자한 회사 중에 보세요. 코카콜라 이런 회사들이 ROE가 막 3, 40% 정도씩 됐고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질레트, 프레디맥, 뭐 웰스파고, 월트 디즈니, 워싱턴 포스트 이런 애들이 워렌 버핏이 꾸준히 한 뭐 1, 20년, 20, 30년 동안 장기 투자한 회사들인데 대부분 다 ROE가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었고, 워렌 버핏은 ROE가 뛰어난 기업은 시장 평균과 업종 평균 모두 이제 그 평균치를 넘는 기업을 얘기하고, 일시적인 의미에서 ROE가 높은 거 말고 뭐 갑자기 뭐 반짝 그 상품을 출시해서 ROE 높아진 거 말고 뭐 그런, 아니면 갑자기 뭐 급전을 대출해서 뭐 사업을 일시적으로 좋았다가 뭐 아닌 경우도 말고 2, 3년 이상 그 이상 꾸준히 연속적으로 ROE가 높은 기업들을 선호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워렌 버핏도 이 ROE 투자들을 굉장히 좋아하고, 이 ROE가 PER에서도 설명했지만 결국은 기업이라는 게 이문을 추구하는 거고요. 이 기업의 어떤 현금 창출 능력이죠. 이익 창출 능력이 좋은 회사들을 고른다라는 지표로 봤을 때는 PER이라는 개념보다는 오히려 ROE라는 개념들이 더 맞죠. 아까 그 워렌 버핏 그 잠깐 우리가 보면 워렌 버핏이 이런 식품 회사들 굉장히 좋아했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아, 우리나라 식품 회사들 너무 주가가 좀 지루해 뭐 이런 측면들이 있는데, 우리나라 대표적인 식품 회사들을 예시로 지금 영업이익률과 ROE를 한번 보시죠. 농심 다 아시죠? 농심. 농심은 지금 영업이익률이 이렇습니다. 4%, 3%, 5% 굉장히 좀 영업 저기 뭐 이게 일시적으로 좀 코로나 때 3월에 6월에 반짝 온라인 쪽 상품 매출이 좀 늘면서 올랐는데 전반적으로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높진 않고요. ROE도 부채 비율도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역동적인 모습들이 아니죠. ROE도 굉장히 이렇게 뭐 영업이익률이랑 비슷하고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습니다. 오뚜기 좀 볼까요? 뭐 요새 착한 기업 뭐 해면지 이래가지고 유튜브도 막 하고 딸내미가 그러던데, 오뚜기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뭐 농심보다는 조금 더 약간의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는 좀 공격적이고 효율적인 측면들이 있고, ROE 역시 2017년도, 근데 이게 ROE가 그 2017년, 18년 농심이 12%, 13% 좋았는데 2019년, 20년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ROE가 조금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그래도 농심보다는 오뚜기가, 이 ROE라는 기준으로만 우리가 본다면 농심보다 오뚜기가 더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. 삼양식품 볼까요?
삼양식품은 보세요. 영업이익률이 9, 11, 14, 15. 와, 계속 좋아지죠. 대부분 평균적으로 한 15대를 유지합니다. ROE 역시 23, 25. 와, 삼양식품이 역시 굉장히 부채 비율도 뭐 크게 높진 않은데 이것만 가지고 봐도 삼양식품의 식품들이 식품의 회전율이 훨씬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매출 채권이나 자기 자본의 회전율이 굉장히 좋아서 이것만 봐도 아마 삼양식품의 식품이 오뚜기나 농심보다 회전율이 굉장히 좋고 인기적인 제품들이 곳곳에 더 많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. ROE가. 오리온 볼까요? 오리온 뭐 초코파이 굉장히 잘 팔리는 회사인데 영업이익률이 뭐 14, 16, 17, 19, 뭐 와, 이것도 높네요. 19, 17 올라가죠. ROE 역시 ROE 영업이익률이 조금 낮는데 오뚜기도 역시 농심이나 그러니까 오리온도 역시 농심이나 오뚜기보다는 훨씬 자기 그 ROE 측면에서는 더 훌륭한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삼양식품이 제일 1번, 오리온 2번, 오뚜기 3번, 농심 4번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LG생활건강이 대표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ROE가 높은 회사입니다. 이게 주가도 한번 보시면 이게 10년 차트인데 여기 이렇게는 안 나오네요. 이 그 10년 차트인데 정말 장기적으로 계속 꾸준히 올랐던 회사인 걸 알 수 있고요. 이 역시 ROE 영업이익률 보시면 영업이익률이 15% 계속 유지되죠. 지금 한 아까 버핏이 얘기한 대로 15, 15, 15. 와, 어떻게 15 이렇게 연속적으로 변동 없이 찍나요? 최고네요. 이 지금 코로나 때 그 식품회사들이나 이 생활 필수품 회사들이 영업이익이 좋아진 게 온라인 판매가 늘어서 그렇습니다. 이게 오프라인 판매보다 마진이 더 좋아요. ROE는 더 높죠. 영업이익률보다. 와, 역시 이 워렌 버핏의 투자 기준으로 본다면 LG, 우리나라에서는 이 LG생활건강 같은 회사들이 마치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에 투자해서 20, 30년 동안 계속 그냥 이 회사의 ROE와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유지되고 성장하는 때까지 그냥 주가의 목표 주가를 갖고 가는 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이 LG생활건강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ROE를 기준으로 기업을 보는 기준과 워렌 버핏의 ROE를 보는 두 가지 기준, 그 다음 예시로 식품회사들이나 생활 필수품 회사들의 ROE를 예시로 한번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상 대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